날이 많이 추워졌다. 드디어 광고시장의 비수기인 겨울이 온 것 같다. 비수기인 겨울이 오게 되면 일이 없으면 없는 대로 걱정, 일이 있으면 있는 대로 추운 날씨에 일할 생각에 걱정이었는데 올해는 다들 알다시피 그 전에 했던 걱정은 걱정도 아닌 걱정이 돼버렸다. 내가 살고 있는 전주만 해도 주중에 코로나 이 단계로 격상하였고 내 동생 정훈이가 사는 부산은 삼 단계까지 격상시켰다고 한다. 말이 좋아 이 단계 삼 단계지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이 단계면 반 뒤지라는 거고 삼 단계는 그냥 계엄령 수준이라고 보면 된다. 그렇다고 이 단계나 삼 단계로 올린 정부나 지자체를 탓할 상황도 아니다. 생각을 해봐라. 국가 기관들의 스마트한 브레인들이 일 단계로 내리면 확진자가 늘어나고 이 단계로 올리면 내수 경기가 죽어나가는 걸 몰라서 지금 이런 상황이 온 게 아니라고 본다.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지금 상황은 그냥 답이 없다. 정부 입장에서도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다는 건 힘들다고 판단했을 거고 그냥 지금처럼 조였다 풀었다 조였다 풀었다 하면서 백신이나 치료제 나올 때까지 버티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한 것 같다. 하, 그럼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만 하는가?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인데 코로나 전 일상의 생활로는 못 돌아갈 거라고 난 판단하고 있다. 그 이유는 그냥 객관적으로 생각했을 때 고작 일 년 만에 개발된 백신이나 치료제가 사람에게 쓰인다는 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 부작용 없는 약이 나온다 해도 코로나 전 즐겼던 스포츠나 영화, 여행, 관광 등등 불특정 다수의 사람이 모이고 활동하는 곳은 예전과 다른 변화는 분명히 올 것이고, 지금의 코로나를 겪는 기업이나 사회는 제이, 제삼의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를 대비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반적인 산업과 사업의 구조 자체가 완전히 바뀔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 지금만 봐도 대부분의 기업들은 코로나 상황에 맞게 변화 중이고 사회도 그에 맞게 변화하고 있다. 일상이었던 출근과 등교는 재택근무와 화상교육으로 대체되고 있고, 쇼핑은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외식산업은 배달 음식으로 더 빠르게 변화를 주도하고 있다. 우리 같은 영세 자영업자들은 이런 변화에 대응을 하고 빠르게 적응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데, 내가 몸담고 있는 광고 시장만 보더라도 몇 년 전에 비해 확실히 일반 상가 간판의 비율은 줄고 체인점 간판의 비율은 늘어나는 추세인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요즘에는 돈이 된다 싶으면 업종과 업태를 막론하고 다 프랜차이즈라 보면 되고, 간판을 소비할 예비 창업자 사장님들 또한 무리수를 둬서 베팅하기보다는 잘 짜여진 커리큘럼과 편하게 사고 팔 수 있는 유통망, 그리고 좀 더 안정적이고 고정적인 수익이 보장된 프랜차이즈의 선호도가 높은 편이다. 여기서 내가 말을 하고 싶은 부분은 프랜차이즈 간판에 대한 영업을 해야 한다가 아니라 사람들이 왜 프랜차이즈에 몰리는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상황이 맞다면 시장의 엄청난 변화와 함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곳은 정리되고, 변화에 적응하고 대응하는 곳은 살아남고 더 발전할 거고, 아무튼 예전처럼 존버 정신으로 버틴다고 해서 해결되는 시대 상황은 아니라고 말하고 싶다. 그럼 나도 변화하는 시대에 맞게 대응을 해야 하는데 현실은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비말가림판이나 만들고 있다. 현재 영상에서 제작 중인 아크릴 가림판은 요즘엔 보급이 많이 돼서 일반 식당이나 편의점에서도 많이 보이는데, 코로나 초창기 때는 지자체 관공서나 기관, 은행 등에서만 볼 수 있는 고가의 제품군이었다. 그도 그럴 것이 일반 소비자들이 구입을 하기에는 개당 가격도 높은 편이었고 구하기도 쉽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인터넷만 검색해봐도 보급형 제품들이 바로 나오고 정부에서도 비말가림판 지원금을 준다고 해서인지 지금은 어디 가도 흔하게 볼 수 있는 제품이 되어버렸는데, 이 비말가림판의 용도는 아시다시피 사람과 사람과의 대화에서 오고 가는 이물질 또는 분비물을 막아주는 용도라곤 하는데, 내 개인적으로는 돈 받고 만들고는 있지만 큰 의미가 있나 싶다. 요즘은 마스크 안 쓰고 다니면 벌거벗은 사람보다 더 민망하고, 정부에서도 규제를 강화해서 마스크를 안 쓴 사람을 찾기가 힘들 정도인데 굳이 이런 것까지 해서 돈 쓸 필요 있나 싶기도 하지만, 기관이나 정부 입장에서는 돈보다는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보여주기식이라는 핀잔을 듣더라도 설치를 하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 이 비말 가림판의 용도는 요즘 같은 상황에선 비말을 막는다기보다는 상대방을 위한 심리적 안정감이고 그리고 배려라고 생각하고 있다.
그 배려 덕분에 우리 존만이 형이 쏘아올린 코로나 일 차 때 전라북도 소규모 지자체들로 납품을 했었고, 연이어 우리 빤스 목사님과 태극기 형님, 누님들이 쏘아올린 이 차 때는 전라북도 도청에 납품을 하면서 나를 고기 반찬을 먹게 해준 효자 품목인데, 이번 삼 차가 될 것 같은 이, 삼 단계 격상에서는 돈 안 벌어도 좋으니까 제발 조용히 넘어가길 기도한다. 아무튼 이번 영상을 통해서 나 역시도 현 상황과 변화될 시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쥐뿔도 모르는 놈이 씨부렁 되지만 그래도 집구석에서 콧구멍 파는 것보단 낫을 거니까 현 상황에 대해서 대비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집구석에서 유튜버나 범서나 콧구멍이나 파고 축 처진 랄부나 만져가면서나 냄새 맡으면 뭐 남는 거나 있습니까? 어? 뭐라도 해야지. 아무튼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영상에서 제작된 비말 가림판은 가까운 광고사나 아크릴집에 제작 의뢰하시면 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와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봐요.